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외 파생 상품의 특칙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일반적으로 파생 상품이 증권보다 더 위험한 상품이잖아요. 근데 파생 상품도 장내 파생 상품과 장외 파생 상품으로 나눕니다. 장내 파생 상품에는 선물이나 옵션 등이 있고, 장외 파생 상품에는 선도나 스왑 같은 게 있죠. 근데 장외 파생 상품은 장내 파생 상품보다 더 위험하죠. 왜냐하면 거래 상대방 위험이 있기 때문에. 거래 상대. 근데 그 장내 파생 상품은 거래 상대방 위험은 없거든요. 거래소에서 바로 결제를 바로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장외 파생 상품은 장내 파생 상품보다 더 위험하기 때문에 또 별도의 특칙이 있습니다. 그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 일 번 장외 파생 상품 매매 상대방이 일반 투자자인 경우 투자 권유가 있는 경우에만 거래할 수 있다? 아닙니다. 장외 파생 상품 매매 상대방이 일반 투자자인 경우 투자 권유가 뭐 없는 경우도 본인이 스스로 와서 거래할 수도 있죠. 꼭 투자 권유가 있는 경우에만 거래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일 번이 틀렸고요. 이 번 일반 투자자가 장외 파생 상품 거래를 하려면 위험 회피 대상을 보유하고 있거나 보유할 예정일 것을 요한다. 그래서 일, 금융투자회사가 일반 투자자하고 거래할 때는 반드시 일반 투자자가 위험 회피 목적일 때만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도 맞고요. 삼 번 어, 일반 투자자가 장외 파생 상품 거래를 하려면 거래 기간 중 발생할 수 있는 손익이 위험 회피 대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손익 범위를 초과하지 않아야 한다. 이게 위험 회피 목적으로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삼 번도 맞고요. 사 번 어, 장외 파생 상품에 대한 투자 권유 시 판매사가 정한, 정하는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 투자 권유를 해서는 안 된다. 이 당연하죠. 판매사에서 정하는 기준이 적합하지 않은데 투자 권유를 하면 안 되죠. 적합할 때 투자 권유를 해야지. 적합하지 않은데 투자 권유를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고요. 어, 핵심 포인트 해설의 그 규제 내용이 일 번에 나와 있고요. 이 번에 그 장외 파생 상품 투자 권유 가능 여부 해가지고 표로 나와 있는 거 있죠. 아, 이것을 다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외우실 필-, 이게 이제 표준화된 투자 권유 준칙, 아니, 그 차등화된 투자 권유 준칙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보면 나이에 따라서 나이가 육십오 세 이상이냐 미만이냐에 따라서 투자 경험이 일 년이냐 일 년 미만이냐 일, 일 년에서 삼 년까지냐 삼 년 이상이냐에 따라서 장외 파생 상품을 할 수 있는 범위가 정해져 있잖아요. 좀 이렇게 구분돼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만약 일 년 미만이면서 육십오 세 이상인 분 같은 경우는 이 표에 의하면은 금리 스왑하고 옵션 매수만 가능하잖아요. 근데 만약 이런 분들이 그 삼 년 이상 가능한 뭐 장외 파생 상품을 하겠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적정하지 않으니까 아, 당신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뭐라 했죠? 적정성의 원칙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이걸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나이가 많으신 분, 아, 많고 투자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파생 상품 중에서도 조금 더 좀 덜 위험한 거, 그 중에서도 좀 덜 위험한 것만 가능하고, 그다음 나이가 젊고 그다음 투자 경험이 많을수록 아주 위험한 파생 상품까지 다 가능하다는 거, 요 정도의 개념만 아시면 되고요. 요것을 예를 들어서 일 년에서 삼 년까지는 뭐 기타 위험 회피 목적의 모든 장외 파생 상품은 가능하다, 이렇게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요 내용은 증권회사마다 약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꼭 이렇게 해야 되는, 되라는 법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표준 투자 권유 준칙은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정도만 아시면 되고, 나이가 많을수록 그 다음에 투자 경험이 적을수록 파생상품 할 수 있는 범위도 적어지고, 나이가 적을수록 그리고 투자 경험이 많을수록 파생상품을 할 수 있는 범위도 많아진다. 이렇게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아, 투자 권유 시 유의사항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일 번 요청받지 않은 투자 권유 행위는 금지되나 증권에 대한 투자 권유 행위는 가능하죠. 원래 요청받지 않은 투자 권유는 금지되지만 증권과 장내 파생 상품에 대해서는 예외적으로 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일 번 맞고요. 이 번 요청받지 않은 투자 권유 행위는 금지되나 장내 파생 상품에 대한 투자 권유 행위는 가능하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고요. 삼 번 투자자로부터 금전 대여 등의 요청을 받지 않고 이를 조건으로 투자 권유하는 행위는 금지되죠. 어, 그 다음에 사 번 아, 집합투자업자가 자기 계열사인 펀드를 판매하는 것은 금지된다. 아, 일반적으로 그 계열사 펀드를 판매할 수는 있습니다. 계열사 펀드가 판매가 금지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 그, 그 계열사 펀드를 판매하게 되면은 그 펀드가 우리 회사하고 계열사 관계가 있다는 것을 반드시 알려, 고지해야 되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또 하나 더, 더 고지해야 되는데, 아, 더 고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 더 설명할 게 있는데, 어, 그 계열사 펀드하고 유사한 다른, 다른 펀드도 같이 소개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 핵심 포인트에서 뭐 부당 권유 금지는 이미 설명드렸던 내용이고요. 장기 분산 투자 권유는 아주 그냥 상식적인 얘기가 써져 있고요. 세 번째, 계열사 펀드 투자 권유 시 준수사항. 아, 집합 투자업자가 계열사라는 거 알, 꼭 계열사라는 거 알려야 되고, 그다음 계열회사 등이 아닌 다른 집합 투자업자가 아, 운용하는 유사한 펀드도 같이 설명을 해야 된다는 거, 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팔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융투자업자가 해외 자산에 투자하는 집합투자기구의 집합투자증권을 투자하는 경우에 설명해야 할 사항으로 어, 잘못된 것. 말이 해외 자산에 투자하는 집합투자기구의 집합투자증권. 어, 굉장히 길, 길고 어렵게 나와 있는데 쉽게 표현하면 이게, 이게 뭡니까? 해외 펀드 말하는 거죠. 해외 펀드. 해외 펀드가 해외 자산에 투자하는 어, 집합투자기구의 집합투자증권이죠. 이게 법적인 용어로 쓰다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쉽게 보면 그냥 해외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번 어, 투자 대상 국가의 경제 여건 및 시장 현황에 대한 위험에, 위험에 대해서 설명해야 되죠. 일반적으로 해외 펀드에 투자할 때는 해외 자산에 투자되는 집합투자증권은 일반 국내 펀드에 투자, 투자할 때 설명하는, 설명해주는 기, 기본적인 설명사항 외에 추가적으로 설명해야 될 사항이 있다 했죠. 그 추가적으로 설명해야 될 사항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게. 그래서 일 번은 맞고, 이 번 환헤지 여부 및 주된 환헤지 수단 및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야 하나 환헤지 비율의 최대치가 설정된 목표 환헤지 비율까지 설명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이게 목표 환헤지 비율까지 다 설명해야 돼요. 환헤지뿐만 아니라 환헤지 비율 이거 자세하게 다 설명을 해야 됩니다. 이게 추가 설명 내용 중에 하나이고요. 이 번이 틀렸네요. 삼 번 환헤지, 환위험 헤지가 모든 환율 변동 위험을 제거하지 못하며 투자자가 직접 환위험을 헤지하는 경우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실도 설명을 해야 됩니다. 다음 사 번 환헤지 비율을 달리하여 어, 판매할 수 있다는 사실도 어, 설명해야 됩니다. 이렇게 모자형 어, 집합투자기, 모자형 펀드 같은 경우에는 그 각각 뭐 자펀드가 여러 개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자펀드마다 환헤지 비율을 달리해서 판매할 수 있다는 사실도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이 틀렸습니다. 어, 핵심 포인트 해설에서 일 번에 동그라미 이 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동그라미 이 번. 아, 투자자의 투자 경험과 지식 수준에 따라서 투자자의 이해 수준을 고려하여 설명 정도를 달리할 수 있다. 여기 밑줄. 설명 정도를 달리할 수 있다. 설명 정도를 어떤 사람은 더 자세하게 어, 알기 쉽게 얘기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간단하게 설명해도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파생상품을 많이 어, 거래해보고 그런 사람들은 파생상품에 대해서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설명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 사람은 간단하게 설명해도 되고, 파생상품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아주 자세하고 알기 쉽게 설명해야 되죠. 그러니까 설명 정도를 달리 할 수 있다. 이 말은 맞는 말이에요. 투자자마다 설명 정도를 달리 할 수 있다 그러면 틀린 말이 아니라 맞는 말이랍니다. 맞는 말이라는 점 꼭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동그라미 삼 번에 보면은 설명을 했는데 그 투자자가 손익 구조나 손, 그 손실 위험을 이해하지 못한 경우에는 투자 권유 자체를 중단해야 됩니다. 만약에 중단하지 않고 계속 설명해가지고 투자자가 그, 그 내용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투자했다가 손해가 나면은 어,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 삼 번 꼭 주의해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의 성향 및 금융투자 상품의 위험도 판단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일 번 투자자 성향 판단 기준에는 점수화 방식, 추출 방식, 혼합 방식, 상담 보고서 방식이 있습니다. 이거 이미 말씀드렸고, 이 번 금융투자 상품의 위험도를 판단할 때 고려할 요소는 정량적 요소뿐만 아니라 정성적 요소도 있다는 점. 그래서 두 개를 다 고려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가격 변동성이나 원금 손실 정도와 같은 정량적 요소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상품의 구조나 아, 그 사람의 위험 감수 수준이나 그 상품의 난이도 뭐 그런 것들, 유동성 요인, 이런 그 정성적 요인도 판단해서 금융투자 상품 위험도를 어, 판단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번도 맞고, 삼 번 정량적 요소에는 가격 변동성, 원금 손실 정도, 정도 어, 신용등급, 만기, 잔존 만기, 파생 편입 비율, 위험조정 성과 척도 등이 해당된다. 보통 이렇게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정량적 요소에 해당되고요. 측정하기가 좀 곤란한 그런 부분은 정성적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 번 펀드 위험 등급 분류상 채권형 펀드는 초저위험 등급이 아니라 저위험 등급이죠. 어, 금융투자 상품 그 밑에 핵심 포인트 해설에 이 번에 보면은 금융투자 상품의 위험 등급 분류 있죠. 거기서 위험 등급을 초고위험 등급, 그다음 고위험 등급, 중위험 등급, 저위험 등급, 초저위험 등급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하고 있죠. 그것은 그 중에서 그 펀드는 어느 것이 초고위험 등급이고 어떤 것이 초저위험 등급인지 이 펀드, 집합투자증권 이 부분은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초고위험 등급에 어떤 게 있죠? 해외 역외 펀드, 그다음 파생상품 투자 펀드, 부동산 펀드, 특별자산 펀드, 혼합자산 펀드 이런 것들이 초고위험 펀드에 해당, 고위험 상품에 해당되고요. 그다음 고위험 등급에는 주식형 펀드, 또 주식 혼합형 펀드, 그다음 원금 손실률이 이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되는 이엘에프 같은 거 있죠. 이엘에프. 그다음에 중위험에는 채권 혼합형 펀드하고 해외 채권 펀드, 저위험에는 원금 보전되는 그 파생상품 펀드하고 채권형 펀드, 초저위험 등급에는 엠엠에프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요것은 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수익증권 저축의 저축 방식에 대한 내용 중 잘못된 것은 어, 일 번 아, 수익증권 저축 방식 먼저 좀 알아볼까요? 수익증권의 저축 방식은 수익증권 그냥 펀드라고 하시면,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펀드. 저축 방식에는 어떤 것이 있죠? 가장 크게 보면은 임의식하고, 임의식하고 목적식이 있죠. 임의식은 아무 때나 넣었다 뺐다, 넣, 입출금, 어, 금액이나 뭐 저축 기간 같은 거 제한이 없는 거고, 목적식은 어, 저축 기간이나 그 금액이 제한되어 있는 거죠. 목적식에는 또 세 가지가 있죠. 어, 거치식, 목돈을 한꺼번에 넣는 방식, 거치식, 그걸 거치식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적립식, 소액의 자금을 매월 얼마씩 넣거나 하여튼 뭐 자유적립식으로 넣든 월 적립식으로 하든 그 추가적으로 계속 투자하는 방식. 요것은 한 번 딱 목돈을 한 번에 딱 투자하는 방식이고, 이런 방식. 그 다음에 또 목표식, 목표식. 어, 예를 들어서 삼 년 동안에 내가 삼천육백만 원을 모으겠다. 이렇게 금액을 그 정해가지고 투자하는 방법이 목표식이죠. 그래서 어, 수익증권의 저축 방식 좀 구분해서 기억하시고요. 일 번 임의식은 저축기간, 저축금액, 인출 요건을 정하지 않고, 정하지 않고 임의로 저축하는 방식이죠. 그 다음에 거치식, 거치식은 목적식의 하나죠. 목적식. 추가 납입은 가능하나 일부 인출은 불가능하다. 이게 반대로 됐습니다. 추가 납입은, 추가 납입은 안 되고 일부 인출은 가능, 일부 인출은 가능. 요렇게 해야지 맞죠. 그래서 추가 납입은 거치식은 안 된다. 일반적으로 거치식은 목돈을 한꺼번에 넣잖아요. 그래서 추가 납입, 추가 납입은 안 되지만은 만약에 돈이 예를 들면 일억 넣었다고 하면 일억 원에 대해서 뭐 어떤 계좌가 뭐 정말 예를 들어서 뭐 공공일 이런 계좌가 생겼다고 치자고요. 여기서 오천만 원이 또 있다 그러면은 요 공공일 계좌에다가 오천만 원 넣어가지고 일억 오천 만드는 게 아니라 어, 추가 납입이 안 되니까 별도의 계좌 공공이 계좌를 공공이 글자가 이렇게 공공이 계좌를 별도로 만들어야지, 서브 계좌를 만들어야지 또 넣을 수가 있죠. 그런 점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네요. 삼 번 정액적립식은 일부 인출이 가능하나 육 개월 이내 육 개월 이상 미납 시 판매사가 해지할 수 있습니다. 육, 정액, 정액적립식 육 개월 동안 미납하면 해지할 수 있는데, 해지할 수 있다니까 해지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뭐 금융기관이 해지는 안 하죠. 삼 번도 맞고요. 사 번 목표식은 적립식과 임의식의 장점을 혼합한 방식입니다. 어, 핵심 포인트 해설에 보면은 그 수익증권의 저축 방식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들이 그, 그 구분과 같이 각, 각 그 의의에 대해서 설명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